이런
돌입니다.
몬스테라 분갈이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몬스테라 델리치오사라는 건데 이걸 제가 투업에서 받았어요. 몬스테, 몬스테라여가지고 이파리가 이렇게 구멍이 뽕뽕뽕뽕뽕 나와 있는 게 좀 특징이에요. 이거 보면은 이렇게 기근이 나와 있거든요. 몬스테라 특징이 기근이 자라는 건데 이렇게 자라면은 여기를 잘라가지고 다시 심으면은 또 새끼를 칠 수가 있어요.
음.
여기 조금 있어가지고 오늘 분갈이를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주변을 쪼물쪼물. 이거는 부직포, 부직포로 해가지고 흙이 바깥에 안 나가게 해놓은 거예요. 이거 먼저 빼주고 먼저 이렇게 부직포를 좀 깔아주고 여기를 좀 쪼개줄게요.
왜 쪼개나요?
분갈이를 해야 되니까 새끼를 좀 새로 만들어주려고.
아, 그래요?
안 돼.
찢는 거 아니에요?
어, 난 원래 이게 돼야 되는데 안 돼. 이렇게 뿌리가
음.
어쩔 수 없어. 얘를 이렇게 뜯어볼까? 네, 이렇게 일단 쪼갰거든요. 이렇게 두 개를 쪼갰고 이 커다란 거를 여기다가 심을게요.
음. 물 많지? 음. 정도 넣어주고 원래 있던 흙은 조금 넣어줄게요. 더. 뿌리는 버리고 뿌리가 쪼개면서 손상이 돼가지고 최대한 빨리 분갈이를 끝내줘야 돼요. 안 그러면은 얘네가 다 공기에 노출이 돼서 금방 죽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음, 좀 파서, 아, 흙이 많은가? 넣고 남은 흙으로 얼굴이 어느 쪽으로 가게 하면 좋을지도 생각해서 딱 정 가운데 심어주면 됩니다. 구도 괜찮아?
응.
하실 때 이 턱이랑 요거랑 흙이 똑같아지면 안 돼요. 왜냐면 물을 줬을 때 이게 넘쳐 한번 훅 올라가지고 넘쳐 흘러서 조금 낮게, 이것보다 낮게 해주셔야 돼요. 아까 보여드린 장식도를 여기다 올릴 건데요. 그러기 위해서 또 흙이, 흙이 이거보다 낮아야 돼요. 장식도를 올려주면은 물이 넘쳐 흐르는 걸 좀 막아줄 수도 있고 좀 미관상 좋기도 합니다. 꾹꾹 눌러주세요. 처음에 막 분갈이를 한 거여서 아직 뿌리가 내리질 않아서 좀 많이 흔들리긴 하거든요. 이거는 물을 좀 주고 한 일주일에서 이 주 정도 있으면은 뿌리가 다시 활착을 해서 괜찮아져요.